안녕하세요, 맛있는 이야기입니다. 오늘은 오리훈제랑 비빔국수를 만들어 봤어요. 엄마가 삼겹살은 옛날에 기름이 안 좋다고 오리훈제를 많이 해주셨거든요. 오리 기름은 이제 몸에 좋다고 오리 고기를 되게 많이 먹었던 것 같아요. 저는 어렸을 때. 저는 그래서 오리고기를 엄청 좋아해요. 그냥 고기는 다 좋아해요. 이거 제가 만든 비빔국수 그리고 부추무침. 나 수저 안 가져왔네? 잠깐만요. 아, 미쳤다. 어차피 이건 다 익은 거기 때문에 한번 그냥 데펴 먹으면 돼. 이 껍질이 진짜 맛있는 거 아시죠? 일단 훈제가 구워질 동안 면을 비빌게요. 그 전에 계란 하나. 와, 와, 아, 너무 돼. 아, 이렇게 맛있어도 돼? 와, 아, 배고파, 씨. 다 익은 것 같은데요? 그죠? 와, 미쳤는데? 와. 너무 맛있어. 또 제가 만든 부추무침. 와. 이거 맛있어도 되나? 아, 미쳤어요. 아유. 와.
너무 행복해요. 여러분, 아니 뭐 솔직히 행복이 별거 없습니다. 맛있는 거 먹으면 그게 행복이지. 아. 이 껍데기 맛있는 거 아시죠? 쫀득쫀득해요. 이게 싸먹는 게 귀찮아서 그렇지 조합이 진짜 좋아요. 아, 이게 제가 한 근을 샀거든요? 생각보다 금방 먹네? 제가 막 그렇게 위가 큰 편은 아니에요. 엄청 막 대식가는 아니거든요? 아니야, 그래도 이거 먹으면 배부를 것 같아. 아, 미쳤다. 아, 이거 떼는 게 더 힘들어. 우와. 고기가 왜 맛있는지 아세요? 이 굽는 동안 기다리는 시간이 약간 더 맛있게 만들어. 이게 뭐냐면 눈으로 즐기고 냄새를 맡고 그 다음 먹잖아요. 굽는 시간 동안 눈으로 즐기고 냄새를 맡고 그 다음 먹잖아요. 구워져야 먹으니까. 그래서 더 맛있는 거 아닐까요? 제 추측입니다. 이렇게 기름에 튀기듯이 구워야 더 맛있어. 오리기름은 0칼로리예요. 아유, 기다리는 게 너무 힘들다. 아딱! 냄새 맡으려다가. 저는 집에 테라스가 있으면 좋겠어요. 그럼 고기 굽는 거 걱정 안 할 텐데. 돈 많이 벌어서 테라스 있는 집 가고 싶어요. 와, 다 익었다.
너무 행복해. 진짜 이게 단순한데 너무 큰 행복이야. 맛있는 걸 먹는 게, 그죠? 오늘은 조합이 이 깻잎 상추랑 진짜 잘 어울리네요. 이 알배추보다 이 깻잎이랑 상추 싸면 더 맛있어요. 와. 이렇게 맛있어도 돼? 와, 약간 이 동그란 쫀득쫀득한 살. 이 진짜 킥인데. 아우, 근데 맵다.
아유, 너무 귀엽다. 애기 상추 같아. 잘 먹었습니다. 집 앞에 주차할 데가 없는 거예요. 그래서 찾다가 공간이 조금 협소하긴 한데 될 수 있겠다 싶어서 댔는데 그 옆에 소화전 같은 게 있었거든요. 근데 거기에 긁힌 거예요. 범퍼가 살짝 찌그러진 거야. 아, 살짝 겉으로 보면 티가 안 나는데 제가 계속 보면 티가 난단 말이에요. 그런 거 있죠. 남들이 보거나 멀리서 보면 티 하나도 안 나는데 근데 내가 계속 보이고 신경 써요. 그럼 수리해야 돼요. 근데 저는 수리를 잘 해본 적이 없어서 숨고에다가 이제 견적을 올렸어요. 막 여러 개 와요. 근데 이제 막 가격이 너무 비싼 거예요. 나는 그냥 대충 그냥 도색이랑 이런 것만 하면 될 것 같은데 막 범퍼를 갈아야 되느니 뭐니 하면서 몇십만 원 하는 거예요. 그러다가 이제 도색만 가능하다는 분이 나타났어요. 차량 상태 보여드리고 예약을 잡았어요. 그래서 예약 시간이 돼서 그곳으로 갔어요. 근데 갔는데 그 당사자가 없는 거예요. 그리고 그 공업소로 갔는데 예약이 안 잡혀 있다는 거예요. 그리고 저는 너무 당황스럽잖아요. 그리고 차가 엄청 많았어요. 차 빼달래요, 자꾸. 그 사람도 전화를 했죠. 자기 이름 대래요. 근데 이름 대도 안 된다는 거예요. 계속 제가 중간에서 말을 전달하다가 너무 답답해서 그냥 전화를 건담 바꿔줬어요. 그 담당자로 보이는 분한테. 근데 그 담당자로 보이는 분도 오늘 안 된다는 거예요. 근데 어이없잖아요. 저는 예약을 하고 오늘 하고 내일 받아가야 되는데 당장 차가 없으면 제가 출근을 이제 대중교통을 이용하고 해야 되는 상황이었어요. <clears throat> 그래서 하루 정도만 대중교통 이용하자 생각하고 있었는데 어쨌든 이제 안 된다는 거예요. 그러더니 갑자기 다른 주소를 알려주는 글로 가래요. 다행히 가까운 데 있었어요. 한 1, 2분 거리? 거기 갔죠. 이제 거기서 이제 또 어차피 제가 말해봤자 뭐 말이 안 통할 테니까 그분을 또 통화해서 공업소 사장님을 바꿔드렸죠. 전화하더니 예약된 것도 없대요. 아, 그럼 전 어떡하냐 이랬더니 거기 일단 그 사장님이 차를 입고 해야 되는 거죠 하고서 차를 받아주셨어요. 그리고 차를 맡기고 저는 왔죠. 그리고 그 수리가 진행되고 내일 차를 받았어야 되는 상황이었는데 제가 이제 저녁쯤에 전화를 해봤어요. 아, 차 입고 했는데 뭐 오늘 좀 당황했다, 뭐 당사자분도 안 계시고 뭐 이렇게 장황하게 설명을 했죠. 그랬더니 아, 죄송하다고 다음날 12시 전에 차를 빼주겠다 라고 했어요. 그리고 다음날이 됐죠. 그 사람이 12시 전까지 연락이 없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문자를 하나 남겨놨어요. 어떻게 된 건지 진행 상태 좀 알려달라. 뭐 답장을 안 해주셔서 저녁에 전화를 했어요. 아니 근데 오늘 안 된다는 거예요. 내일 탁송으로 보내주겠대요. 어이가 없는 거죠. 근데 또 맡긴 사람 입장에서는 말 안 좋게 나가봤자 저만 손해잖아요. 그래서 알겠다, 최대한 빨리 좀 부탁드리겠다. 또 저는 전철을 타고 갔어요. 이틀 동안 전철을 타고 간 거예요. 그리고 다음날이 됐죠. 점심이 됐는데 전화를 했어요. 보내주겠다. 탁송이 근데 기사가 안 잡힌다. 그래서 그냥 제가 직접 간다 그랬죠. 이랬더니 아직 말리는 중이래요, 갑자기. 아, 다행히 오늘 쉬는 날이었거든요. 그래 괜히 급하게 하는 것보다 시간 여유 있으니까 천천히 받자 하고서, 아 그러면 급하게 하지 마시고 차 천천히 마무리 다 하고 탁송 보내달라, 오늘 시간 괜찮으니까. 그리고 원래 받기로 한 게 12시였는데 5시쯤 받았어요, 차를. 하루 지나고 다음날 5시. 원래는 하루 만에 받았어야 되는데, 그리고 이틀 동안 대중교통 타고 다니고 너무 어이가 없지만 수리는 잘 됐더라고요. 그래 한 일주일 될 거 3일로 퉁쳤다 하고 그냥 말았거든요. 아 근데 너무 짜증나더라고요. 이게 별거 아닌데 이 하루 차이일 뿐이지만 그 신뢰의 문제잖아요. 그래서 너무 열이 받긴 했지만 또 차량 상태는 좋으니까 그냥 문자로 좋게 좋게 말씀드렸어요. 아, 시간이 delay인 건 너무 아쉽지만 그래도 차량 수리 잘 해주셔서 감사하다. 다음에 또 맡길 일이 생기면 맡기겠다 라고. 근데 저는 시간 약속을 되게 중요시 여기거든요. 솔직히 뭐 5분 전 10분 전 나오면 좋겠지만 그런 힘들더라도 약속한 시간을 넘지는 말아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. 저도 웬만하면 지키려고 하고 살아가고 있고, 그분이 뭐 아프시다고 그랬어요. 뭐 갑자기 감기가 걸렸다 뭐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, 어쨌든 제 입장에서는 아프신 거는 너무 안타까운 일이지만 저는 이제 그분이 약속을 저한테 하신 거잖아요. 다음 날에 이제 해주겠다. 근데 뭐 진행 상태도 문자를 안 알려주시고 제가 직접 전화해야지만 뭔가 본인의 사정을 말씀하시고 이러니까 좀 제가 좀 짜증이 났던 거죠. 어쨌든 그런 해프닝이 있었고, 뭐 여러분도 약속 잘 지키고 사세요. 감사합니다. 바이킹 스와프를 갔거든요. 일단 가서 광교점으로 갔는데 되게 특이하더라고요. 음식을 제가 자유롭게 먹는 게 아니라 요청을 해야 돼요. 막 뭐 벨 같은 것도 받아오고 막 그렇게 해야 주더라고요. 가짓수도 별로 없었고 랍스터도 살짝 비렸어요. 그리고 갈비 구워주는 거 있거든요. 그게 제일 맛있었고 음식이 대체적으로 맛이 없었어요. 비리고. 솔직히 그 가격 주고 먹을 건 아닌 것 같아요. 제가 다른 지점은 안 가봐서 모르겠는데 제 광교점은 진짜 아닌 듯. 그리고 그 심지어 토요일이었는데도 사람이 3밖에 없었어요. 그럼 말 다 한 거 아니에요? 거기 사람 엄청 많은 거리인데? 그 후배도 먹으면서도 그 후배가 또 회를 안 좋아해요. 거기 약간 해산물 뷔페 같은 느낌이란 말이죠. 그래서 먹을 것도 별로 없고 많이 먹지도 못하고 진짜 별로였어요. 하지 마세요. 뭐 다른 점은 어떤지 모르겠지만 진짜 별로였거든요. 그냥 그 돈으로 조금 돈 더 보태서 신라호텔 뷔페를 가겠어요. 얼마 차이도 안 나요. 하여튼 그래도 좋은 경험이라고 생각합니다. 여러분은 가지 마세요.
사정없이 뿌려주세요. 고추장 하나, 둘, 식초 2스푼, 하나, 둘, 설탕 1스푼, 매실액 1스푼, 간장 1스푼, 참기름 1스푼. 나와주세요, 제발. 물 5스푼, 하나, 둘, 다섯. 다진마늘 1스푼, 통깨 잘 저어줍니다. 와, 냄새가 미쳤어요. 물이 끓으면 넣어주시고, 아 뜨거워! 2분만 삶을 거예요. 왜냐면 쫄깃쫄깃하게 먹어야 맛있거든요. 눌러붙지 않게 한 번씩 저어주세요. 이제 찬물로 헹궈줄게요. 자, 이제 면을 넣어주시고, 아까 만든 소스 있죠? 소스를 쫙 부어줍니다. 와, 미쳤다. 전 오이를 좋아하거든요. 좀 많이 넣을게요. 아삭아삭 좋잖아요, 이게. 그리고 와, 계란 잘 익었죠? 계란. 여기서 끝내면 좀 아쉽죠? 자, 깨! 사정없이 뿌려주세요. 양념에 뿌리긴 했지만 이게 비주얼이 좋잖아요. 자, 완성했습니다. 이제 먹으러 갈게요. 배고파 씨. 뱀 좋은데? 오늘은 부추 무침을 만들 거예요. 우선 부추 준비를 해야겠죠? 그리고 양파 반 개, 고춧가루 1큰술, 진간장 1큰술 반, 하나, 반, 식초 1큰술, 설탕 1큰술, 참기름 2큰술. 오우, 냄새, 고소 냄새 미쳤다. 어우, 다 썼네. 다진마늘 1큰술, 소금 조금만, 많이 말고 한 요 정도? 요 정도만 토토토토토. 그리고 통깨. 그리고 비벼줍니다. 와, 맛있는 냄새. 이거랑 오리 훈제랑 먹으면 그냥 미쳤겠죠. 이 정도면 된 것 같은데? 먹어볼까요? 와, 개미쳤는데? 뭐야? 미쳤다. 그냥 너무 맛있어.